할렐루야. 오늘은 사사기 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막장 드라마 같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실인이자 사사의 모습으로 보기 힘든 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시는 삼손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유다 백성도 문제였습니다. 삼손은 홧김에 그냥 두고 온 아내를 다시 찾아갑니다. 하지만 아내는 이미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이 말을 듣고 또 홧김에 일을 저지릅니다. 여우꼬리에 횃불을 달아서 블레셋 사람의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다 불살라버립니다. 정상적인 사사의 모습으로 보기가 힘듭니다. 이 삼손도 문제지만 이 일에 대처하는 백성들도 유다 사람들도 문제였습니다. 삼손의 행한 일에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이 복수를 위해서 유다에 진을 칩니다. 적이 쳐들어왔습니다. 온 백성이 힘을 모아 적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삼손 때문에 쳐들어왔다는 블레셋의 말에 삼손을 찾아갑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삼천 명이나 삼손을 찾아갑니다. 이들이 이렇게 행동한 이유가 뭐죠? 왜 블레셋에 대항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십일 절 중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지금 사람들의 현실 인식이 뭐지요? 뭐 현실적으로 블레셋이 억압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억압받은 지도 오래되었습니다. 사십 년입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것은 블레셋이 아닙니다. 지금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되었느냐입니다. 블레셋의 억압을 받고 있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입니다. 백성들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잊고서요, 현실적인 어려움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이 사실을 잊고 있던 백성들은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사사를 적에게 넘겨주고 맙니다. 막장 사사의 막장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됩니다. 블레셋에 끌려간 삼손은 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사람을 천 명 죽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를 했지만 삼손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승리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요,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런 승리 후에 삼손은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았습니다. 적을 천 명이나 죽였지만 목마름이라는 작은 문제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목마름에 부르짖는 삼손의 소리를 들으시고 샘을 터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블레셋의 억압에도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부르짖는 백성의 외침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절망적인 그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정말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막장인 이유는 끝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어려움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의 할 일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실수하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우리를 찾아와셔서 돌봐주신 하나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상황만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샬롬.